학습지 사 번도 후딱 해볼까? 원이 원점을 지난대. 얘도 뭐 도형식이, 식이기 때문에 얘도 할 줄 아는 게 하나밖에 없어. 맞지? x 넣을 때마다 y가 얼마가 나오는 순서쌍을 정해주는 건데 걔네들이 모여서 얘는 원이 되는 애잖아. 맞지? 그렇게 원점을 지난다고 하면은 내가 해야 될 게 뭐야? 영, 영 넣으면 그럼 그 식 일단 맞아 떨어져야 되는 거지. 얘는 뭐 할 줄 아는 게 그거밖에 없으니까. 맞지? 그럼 x하고 y에다가 영을 집어넣으면 이렇게 나오고, 그래서 a가 될 수 있는 게 풀마인인, 풀마인데 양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 그 다음 두 번째도 한번 봐볼까? 얘도 후딱후딱 후딱후딱 빨리 한번 해보면 중심이 여기 위에 있어. 이 두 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하래. 그래서 내가 해야 되는 게 뭐야 지금? 내가 해야 되는 건 원의 방정식을 구해야 돼. 그럼 원의 방정식을 구하려면 내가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중점이랑 반지름 알아야 돼. 그럼 하나씩 해보자면 일단 중점이 여기 위에 있대. 근데 나는 순서쌍을 알아야 돼. 근데 얼마인지는 모르고 어쨌든 요 관계는 가져야 돼요. 그럼 얘 주도권은 x에 있으니까 얼마인지 모르니까 x에다 얘를 넣어. 그럼 y는 뭐라고 나오냐면은 이에 이렇게 나오게 되겠다. 그 다음에 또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요 두 점을 지난다며. 그러면 지난다라는 건 뭐냐면 얘는 대입밖에 할 수가 없잖아. 그래서 내가 해야 되는 게 일단은 원방식 만들고 됐어. 어. 그 다음 반대로 얼마인지 모르지, 맞지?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여기다가 어, 저 뭐야? 이, 일이 지난다고 했으니까 맞지? 여기다 이 넣고 여기다 일 넣었을 때 식을 만들어 보면 여기가 그럼 사 에이 더하기 사, 그 다음 여기 일 집어넣으면은 사 에이 제곱 빼기 사 에이 더하기 일이 알제곱 이렇게 나오게 되겠다. 됐어. 그 다음에 또 요것도 지난다 그랬죠, 요거. 음, 그래서 얘도 한번 써보면 이번엔 뭐가 들어가? 마이너스 일이랑 사 이렇게 들어갈 거야. 그러면 a제곱 더하기 이 더하기 일, 그 다음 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십육 에이 더하기 십육 이 알제곱 여기까지 됐어. 그러면 얘도 되면서 얘도 돼야 되고 연립 계산하면 되겠다. 그냥 싹 빼버려 그냥. 그럼 이거 없어지고 얘는 빼면 마이너스 육 에이, 얘는 삼 없어지고 더하기 십이 에이 빼기 십오는 영 이렇게 나오네. 그래서 육 에이는 넣으면서 십이, 그래서 에이는 이 이렇게 나오네.
됐어. 음. 그럼 A 찾으면 반지름도 알 수 있겠다. 그러면 뭐 위에 거든 밑에 거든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되겠다, 맞지? 그럼 이 집어넣으면은 사 빼기 팔 더하기 사, 그 다음에 십육 빼기 팔 더하기 일이 r 제곱. 그럼 이건 다 없어지지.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거 계산하면은 r제곱이 구 이렇게 나오네. 구. 그래서 마무리 해주면은 일단 중점은 이 콤마 사, 그 다음에 r제곱이 구, 그럼 x 빼기 이의 제곱, y 빼기 사의 제곱은 반지름 제곱인 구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 됐어. 어, 그 다음에 삼 번도 한번 봐볼까? 삼 번. 얘도 한번 봐보면 이 직선이 여기 넓이를 이등분한대. 그럼 뭐가 어떻게 돼야 돼? 어떤 식을 써야 돼? 원의 넓이를 이등분한다는 건 뭐냐? 원의 중점을 지난다는 얘기고, 맞지? 그럼, 아이고. 그러면 얘는 중점이 a, 오지? 근데 직선이 이등분 하려면은 원의 중점이 지나야 된다. 그러니까 얘가 요 직선 위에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대입하면 맞아 떨어져야 된다. 이거는 좀 이지하다, 맞지? 그래서 a는 일이다. 사 번도 한번 해볼까? 얘도 후딱후딱 해보자면 얘랑 중심이 같대. 그 다음에 요거를 지난대. 그러면 중심이 같다라고 했으니까 난 여기에서 중점을 찾아야 되겠다. 중점. 여기 중점 찾아야 되고, 저 지난다고? 그리고 얘를 지난다? 그러면 얘는 그 원방식에다 대입해야 되겠다. 근데 어떤 원방식? 얘랑 중심에 같은 원방식. 그러면 중점을 좀 빨리 한번 찾아보자면 어차피 중점만 알면 되거든? 됐어. 그러면 그냥 요렇게만 써도 되지 않냐? 어차피 반지름 제곱 정확하게 알 필요는 없으니까. 그래서 얘는 x 빼기 삼의 제곱이고 y 더하기 사의 제곱이니까 중점이 삼, 마이너스 사네. 됐어. 어. 근데 내가 해야 되는 게 뭐야? 얘를 중점으로 가지면서 그 다음에 사, 마이너스 일을 지나야 돼. 그러니까 얘는 대입해야 돼서 원방식 써야 돼. 그러니까 내가 어, 식을 일단 써야지. 얘를 중점으로 가진다로 식을 썼는데 반지름 모르니까 이렇게. 그럼 여기에다가 내가 대입해줘야 된다고. x의 사랑 마이너스 일 대입해야 된다고. 왜냐면 지나니까. 그래서 계산을 하면은 일의 제곱, 그 다음에 이의 제곱이 r의 제곱이지, 맞지? 그래서 r제곱이 오 이렇게 나오네. 됐어. 어, 그러니까 여기 자리에다가 오만 딱 넣어주면 끝나겠다.
원방식 구하라고 했으니까, 맞지? 음. 이해 가지? 이해 가지? 음. 그래서 내가 식을 쓰기 위해서 뭐가 어떻게 돼야 돼를 계속 찾아야 돼. 음. 식이 뭐가 어떻게 돼야 돼? 식이 어떻게 돼야 돼? 이거에 계속 거기에 집중을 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얘도 <laughs> 막 이렇게 어려운 문제로 대단한 거 하는 거 아니지만 어쨌든 기본 문제부터 이제 그런 식으로 좀 해야 어려운 문제도 이제 할 수 있으니까, 맞지? 얘도 원을 나타내도록 하는 실수 K의 범위를 구하래. 그럼 원이 될지 말지는 어쨌든 원방식으로 판단할 건데, 원방식에는 중점이랑 반지름이 들어가잖아, 맞지? 그러면 여기식 봤을 때 중점은 문제가 없어요. 근데 원이 될지 말지 결정하는 건 뭐냐면 당연히 반지름 제곱짜리가 결정하겠지. 됐어? 어, 그러니까 거기에 맞게 일단 좀 설계 한번 들어가자면 완전 제곱 만들어 보자. 일단 식을 완성을 해야 되겠다. 그럼 여기 더하기 십육 똑같이 해주고 y제곱 더하기 이와이야. 그럼 더하기 일 똑같이 해주고 여기 있던 마이너스 오케이 더하기 육을 넘기면 빼기 오케이 더하기 육을 넘기면 부호 바뀌어서 넘어가고, 그래서 x 빼기 사의 제곱 y 더하기 일의 제곱, 그 다음에 계산하면은 오케이 더하기 십일 이렇게 나오게 되겠다. 그러면 이제 마무리해야지. 얘는 문제 없어. 근데 원이 나타내도록 하려면 얘가 결정해 줘야 돼. 얘가 지금 뭐냐, 반지름 제곱짜리거든 얘가. 근데 이제 제곱이기 때문에 제곱의 특징이 뭐야? 양수만 나와야 되잖아. 딱 한 번만 빼고. 됐어? 근데 얘는 또 반지름 제곱짜리야. 그럼 반지름 제곱이 영이면은 그것도 원이 안 되잖아, 맞지? 그래서 반지름 제곱짜리는 얘가 영보다 커야 된다. 그럼 넘기면 뭐 이렇게 나올 거고, 맞지? 그래서 얘보다 크다, 뭐 이렇게 나오게 되겠다. 됐어. 이거 좀 일반적으로 좀 어렵지 않은 문제에서 나오긴 하거든. 음, 잘 좀 기억하세요. 그 다음 육 번 조심, 육 번 조심. 얘도 한번 봐보자. 어, 왜 조심이만, 왜 조심이냐면 중심이 여기 위에 있어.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 구하래. 근데 X축, Y축에 동시에 접한다는 건 뭐냐면 이 중점, 아씨, 그리기가 여기 중점에 X값이랑 이 Y값이랑 반지름이 셋 다 똑같잖아, 맞지? 근데 지금 일사분면만 생각하면 틀려. 일사분면만 생각하면 안 돼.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단 말이야. 됐어? 어. 그러니까 요 경우를 좀 다 따져봐야 돼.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머리에 깔고 이제 들어가면 중심이 여기 위에 있다 그랬거든. 그럼 아까 풀었던 문제 중에서 그럼 중점이 지금 정해지진 않았고 요 직선 위에 있으면 돼. 그러니까 이 식에 맞아 떨어져야 돼. 그럼 x에다 a를 집어넣으면 y는 얘가 나와. 근데 아까 x축, y축에 동시에 접한다 그랬으니까 얘랑 얘랑 값이 똑같다 그랬잖아. 맞지? 그래서 얘만 하면 틀리다고, 얘만 하면. 왜냐면 아까 이렇게 네 군데가 나왔거든. 이렇게 네 군데가. 여기는 둘의 부호가 같을 때, 둘 다 플러스일 때야. 여기는 둘 다 마이너스고. 얘는 x가 마이너스 y가 플러스일 때고, 얘는 x가 플러스 y가 마이너스일 때여서 네 군데가 다 나와. 됐어 이거? 근데 이제 얘를 좀 구분하자면 크게 두 가지가 나온다. 부호가 같은 경우, 부호가 다른 경우. 이해가 이거? 음. 그러니까 둘이 같은 게 아니라, 둘이 같은 게 아니라, 그냥 같은 게 아니라 얘 절대값 씌운 거랑 얘 절대값 씌운 거랑 같아야 된다. 이렇게 들어가야 돼, 이렇게. 그래서 이, 그, 이것, 요것 때문에 좀 약간 함정 문제처럼 좀 틀릴 수 있거든. 방심해서. 근데 모두 구하라고 했으니까, 맞지? 그러니까 부호가 같은 경우는 요렇게 해주면 되고, 맞지? 부호가 다른 경우는 한 놈한테 마이너스 붙이면 그때는 같아지겠다, 맞지? 그래서 요때 a는 마이너스 사 나오고, 그 다음에 넘기고 넘기면 요때 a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 이렇게 나오고, 여기까지 됐어. 어, 그러면 중점이 몇 콤마 몇이냐? 마이너스 사 콤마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분의 사 콤마 마이너스 삼분의 사 이렇게 되겠다. 좀 의심되면 이거 다 집어넣어봐. 여기다 마이너스 사 넣었을 때 둘의 부호까지 똑같은지. 그 다음에 또 얘는 부호가 다를 때잖아. 여기다가 이거를 집어, 집어넣었을 때 둘이 값은 같은데 부호만 다르게 맞게 나오는지 넣어서 확인해보면 돼. 그럼 찾았으니까 식 만들면 되겠다. 그래서 얘 가지고 식을 만들면 x 더하기 사의 제곱, y 더하기 사의 제곱은 반지름 제곱이 이제 십육. 그 다음 얘 가지고 식을 만들면 x 더하기 삼분의 사의 제곱, y 더하기 삼분의 사의 제곱은 구분의 십육 이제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 됐어. 음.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구 번 한번 봐볼까? 구 번. 얘도 한번 해보면 점과 요 위에 점, 점 A랑 원 위의 점 P에 대해서 에이피 길이의 최소값이야. 좀 쉽게 바꾸려면 대충 뭐 그림 그려보면 되겠다. 중점이 원점이면서 반지름이 루트 팔인 애가 있어. 근데 오 콤마 오면은 좀 여기까지 멀리 가겠다, 맞지?
반지름 루트, 루트, 반지름이 루트 팔이면 루트 구보다 작기 때문에 삼보다 짧거든. 근데 오, 오면 이제 훨씬 멀리 나가지, 맞지? 그럼 여기 점 A에서 원 위에 점 P 누군지 몰라. 아직 안 정해줬어, 맞지? 이제 그 P에 대해서 내가 선을 그었을 때 에이피 길이의 최소값 물어봐. 그렇게 그어보면 되지. 막 이렇게 계속 그어질 거야. 계속 이렇게 그어질 거야. 어, 그래서 이렇게 그렸을 때 최소가 돼야 된대. 그래서 요거는 뭐 어려운 건 아니니까 좀 기억 좀 하자면, 최소가 될 때, 길이가 최소가 될 때랑 최대가 될 때는 이거 내가 연장선을 그었을 때 원의 중심을 지나는 선이랑 좀 관련이 있다. 됐어. 어. 그리고 또 어쨌든 난 길이 구해야 되잖아. 그러면 길이 구하려면 어쨌든 점, 내가 써야 되는 식은 점과 점 사이랑 점과 직선 사이 해야 되거든. 근데 점과 직선은 얘는 아니고 직선식 자체가 없고, 맞지? 그럼 내가 이 좌표를 찾을 수가 있냐? 최소가 될 때랑 최대가 될 때 좌표를 내가 찾을 수가 없잖아. 뭔 말인지 이해가 가? 어쨌든 나 식 써야 돼. 근데 점과 점 사이에 거리 구한 식을 써야 되고, 근데 나 여기 좌표를 구할 수가 없어 지금. 그 대신에 어디 좌표는 아냐면 원점 좌표는 안단 말이야. 그래서 요 거리를 구해. 됐지? 그럼 여기에서 어떻게 하는 거야? 반지름만큼 짧아지면 제일 짧은 거리가 되는 거고. 제일 짧은 거리. 됐어? 그럼 이거에서 반지름만큼이 더 늘어나면 그때는 최고 긴 거리가 되는 거고. 근데 문제에서는 이제 최소 거리 구하라 그랬으니까 제일 짧은 거리. 그럼 내가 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일단 오, 오랑 원의 중점 영, 영 사이의 거리는 오 루트 이렇게 나오지. 근데 거기에서 최소 거리가 돼야 되니까 반지름만큼 짧아져야 되겠다. 반지름 제곱이 팔이면 그럼 반지름 이 루트 이. 그럼 여기서 이 루트 이만큼 짧아져야 되겠다. 그래서 최소 거리는 삼 루트 이. 됐어. 근데 만약에 긴 거리 물어보면은 그럼 더해가지고 칠 루트 이 이렇게 나와야 되겠다. 이해가지? 어, 이런 식으로 한다. 좀 잘 정리해보고, 어, 어쨌든 니네가 이 문제를 제대로 이해했다는 건 뭐냐면, 그래서 이 조건에서는 어떤 식을 써야 되는지 식이 바로바로 나와야 돼. 근데 그거는 외워서 나온 게 아니라 이런 이유 때문에 뭐가 어떻게 돼야 되니까 거기에 맞는 이 식이 나와야 돼. 그러니까 외워서 나온 거랑 내가 그 과정을 따져보고 나온 거랑은 전혀 달라. 어, 그래서 그렇게 잘 따져가면서 그 과정을 좀 기억 계속 해보자. 어. 이해 안 되는 거 체크해서 또 질문하세요.